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앞에 새날이 시작이 됐습니다. 모든 사람은 다 똑같은 시간을 부여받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시간 동안에 하나님 앞에 상급을 쌓고, 어떤 사람은 무의미하게 지내고, 어떤 사람은 또 그 시간 동안에 죄를 져서 하나님 앞에 심판의 도를 만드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오늘 복음으로 시작한 하루, 하나님과 사람 앞에 기쁨을 주고 행복한 미래를 맞이하는 좋은 시간 맞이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볼 성경은 고린도전서 7장 32절에서 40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내가 장가가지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주를 기쁘게 할까 하되, 장가간 자는 세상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에 갈라지며 시집가지 아니하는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만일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 대한 행동이 합당하지 못할 줄을 생각할 때에 그 약혼녀의 혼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그것은 죄 짓는 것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그러나 그가 마음을 정하고 또 부득이한 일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약혼녀를 그대로 두기로 하여도 잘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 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그러나 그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아멘.
오늘 여기에 보면은 너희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는 것은 좀 목회자가 성도들이 염려하는 것을 원치 않는 부분이요. 또 부모가 자녀가 괴로워하는 것을 원치 않는 부모의 마음입니다. 여기에 보면 장가를 가고 또 여자가 시집을 가게 되는데, 가기 전에는 주의 일을 힘쓰지만 가고 나면 서로의 행복을 지켜준다고 하는 것 때문에 마음이 갈린다 하는 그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 어떤 분은 처녀의 신앙이나 총각의 신앙을 믿을 수가 없다라는 말을 했어요. 그 왜 그러냐 하면 결혼하게 되면 마음이 나누어진다는 건데, 그 얘기를 오늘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하는 것도 좋지만은 결혼하지 않는 것이 더 좋다라고 하는 표현을 여기에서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주 안에 있을 때는 그런 것이고, 또 결혼하지 않음으로 인하여 죄를 짓고 또 이렇게 성적인 것이 시험이 든다면 결혼하는 것이 더 좋다라고 하는 표현을 지난번에 하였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또 한 가지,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여 있다가 그랬거든요. 매여 있다가. 아내는 남편에게 매이고 남편은 아내에게 매이는 거죠. 그러니까 두 사람이 서로 매여 있는 거예요. 한 몸이기 때문에 자유할 수가 없다, 그런 겁니다. 먼저 자기가 뭘 하려고 할 때 아내는 남편하고 상의하고 또 남편은 아내하고 상의하고 또 분방하지 말고 행복하게 지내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원리인 것입니다. 그런데 남자나 여자가 자유할 때는 언제냐 하면 바로 남편이나 아내가 먼저 세상을 떠나면 그때부터는 다시 결혼할 수도 있고 또 자기 몸을 자기 나름대로 주장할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를 여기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또 남편에게 노임을 받는다고 할지라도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도다, 그런 얘기를 하죠. 재혼하는 것도 좋지만은 재혼하지 않고 그냥 주 안에서 사는 것이 더욱 복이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을 듣다가 보면 항상 뭐냐 하면 하나님 중심이, 하나님 중심이라고 하는 말은 인간에게는 천국이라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천국 중심, 영원 중심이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뱃속에 있는 열단 중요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태어나서 평생 동안 사는 것이 더 중요하고, 평생 동안 육을 가지고 사는 것보다는 그의 영혼이 예수 믿고 천국 가서 영원히 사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기는 깨닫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우리에게 말씀하신 내용이 있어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그러죠. 또 사람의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셨다. 영혼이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죽어봐야 알지 뭐 천국이 있는지 없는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만은 죽어봐야 아는 사람은 이미 늦어버렸습니다. 늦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살아서 예수님 믿고 또 예수님 믿게 되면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요. 그 뭐냐 하면 예배 드리고 싶은 충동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지는 은혜가 있어요. 그리고 기도하려고 하는 기도에 대한 갈급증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을 실천하고 나면 마음에 굉장히 기쁨이 있습니다. 이건 왜냐하면 구원받은 사람 마음 속에, 삶 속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러나 구원받지 못한 사람 속에는 늘 불안과 초조가 있고 교회를 미워하고 성도를 미워하고 종교에 대한 거 거부하는 거예요. 왜? 그는 구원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새벽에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듣는 것은 여러분도 구원받았다는 것은 그것입니다. 살아있는 사람에게 사람이 물과 음식을 요구하듯이 여러분 영혼이 살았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복받은 자인 것을 알고 오늘 하루 영육간에 꼭 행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통해서 다시 한번 은혜 받고 하루를 온전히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